우리 한 10초만 있다 갈까요? 너무, 너무 많은 분이 나오셔가지고. <laughs> Hi 유니! 안녕, 지니예요. 오늘 유니브스푼에서 스푼질하러 갈 맛집은 짜란! ODOU, 오도우 카페입니다. 경성대 밖골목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철로 이용해 오시는 분들은 경성대 부경대역 6번 출구에서 조금 걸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예쁜 나무 대문을 가진 오도우가 보입니다. 그릭 요거트 볼을 메인을 중심으로 샐러드와 샌드위치와 다양한 음료를 판매하고 있고요. 리뷰를 참고해보니까 그릭 요거트 볼이 되게 맛있고 위에 올라가는 토핑이 푸짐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릭 요거트 볼에 빠져있는 지니로서는 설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니랑 스푼질 하러 가볼까요? 우리 인테리어를 하나하나 뜯어 살펴볼게요. 우선 오도우는 약간 반지하 형태로 되어 있어요. 밥집 골목에 위치해 있는 나홀로 카페이기 때문에 깔끔한 인테리어 유독 눈에 띄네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나무 우드문이 시그니처가 아닐까 싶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약간 포토존처럼 사진을 찍잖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반지하 형태의 계단이 있고 공간이 협소해서 사진 찍어야지 하고 오신 분들에게는 좀 아쉬운 점이지 않을까. 통창이 있는데 햇살 샤워할 수 있는 맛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들어가 볼까요? 따라다란딴. 손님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용히 입장할게요. 내부는 굉장히 아담하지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고요. 테이블이 꽉꽉꽉꽉 들어차 있어요. 한 3, 4팀에서 5팀 정도까지는 수용이 가능할 것 같고, 쭉 보시면은 바로 카운터랑 조리대가 있고요. 약간 거셀 포토존이 있어요. 메뉴를 하나하나 또 살펴볼게요. 이거 크라프트지 재질로 되어 있는 롤페이퍼에 적혀 있어요. 사장님의 감성이 들어간 거겠죠? So cute. 그릭 요거트 볼이 있고요. 오리지널에는 오렌지, 청포도, 라즈베리, 그래놀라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델라에는 바나나, 키위, 그래놀라, 초코 시럽. 에망시는 애플 망고에서 에망시구나. 시나몬이 들어가서 에망시래요. 쿠키런은 똑같이 오렌지가 들어가는데 오레오가 들어가서 쿠키런이고, 카멜넛은 로스트 피넛의 너트이랑 카라멜 들어가서 카멜이네요. 똑똑한 지니. 이미 보는 것만으로 통밀빵이랑 호밀빵을 따로 추가할 수 있네요. 커피 종류가 있고요. 에이드랑 티를 판매를 하시네요. 그리고 디저트 메뉴에 샌드위치랑 샐러드가 있네요. 그래놀라도 있고 요거트를 2개 정도 먹어볼게요. 음료는 특색 있는 걸 먹어볼게요. 패션 후르츠 에이드. 티가 땡기는데 히비스커스 먹고 박 감독님 최애 메뉴 밀크티. <laughs> 샌드위치를 하나 시킬게요. 자, 그럼 이렇게 주문을 해볼게요. So cute. 그리고 빠뜨릴 뻔했는데 이 품절 메뉴가 원래 이름이 피그렛이었어요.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11월 말이기 때문에 11월 말에는 무화과 수급이 조금 어려워요. 무화과는 시즌 메뉴였기 때문에 들어갔고 겨울 시즌 메뉴 딸기로 돌아온다고 하니까 혹 딸기를 생각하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니의 꿀팁이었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다 나왔고요. 아델라 오리지널 돼지바를 먹어볼 거고요. 돼지바는 피그렛이 무화과가 들어가나서 딸기가 나오는 거에 맞춰서 나오는 신메뉴고요. 호밀빵 샌드위치, 히비스커스, 밀크티, 라이메이드예요. 겉에 스티커가 라벨이 붙어 있는데 앞에 전경 인테리어를 담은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디테일이 너무 귀여운 게 이거는 낮에 보이는 전경이고 이거는 밤에 보이는 전경인데 보이시나요? 이런 디테일이 살아있는 오도입니다. 빨대가 또 하트예요. 구멍이 하트 모양이에요. 끼 부릴 때 하트 TMI였고요. 음료 먼저 한 입 먹을게요. 히비스커스 티. 살짝 꽃향이랑 상큼한 향이 적당히 우러난, 아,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게 또 쩝쩝 박사들은 먹는 거 순서 잘 정해야 되거든요. English breakfast로 우려내셨네요. 아, 파우더를 쓰시는 게 아니라 안에 이렇게 밀크폼도 있고요. 진짜 파우더를 안 쓴 게 티가 나는 게 breakfast 향이 끝에 싹 올라오는 게, 이렇게 우려 먹는 거는 텁텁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드실 거예요. 맛있다. <laughs> 탄산 단 거 진짜 잘 안 먹거든요. 맥주 말고는. 위에 라임 생으로 올라가 있고요. 아, 네, 라임 과육이 씹혀요. 청을 이용하시나 봐요. 아, 세그라바. 본격적으로 요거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두 개가 호밀빵이고요. 중간에 있는 게 통밀빵이에요. 식감 같은 거를 신경 쓰고 싶고 나는 단백질을 좀 더 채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호밀빵을 추천을 드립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먹어볼게요. 잘 보이나요, 세우님? 오리지널입니다. 오렌지, 베리, 청포도, 그래놀라인데 그래놀라를 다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수제 그래놀라. 요거트 볼에는 각각 그릭 요거트가 100g씩 들어가고요. 요거트만 조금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50g씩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부족하시면 추가해서 드실 수 있어요. 먹어볼까요? 진짜 꾸덕꾸덕하다. 뭐야? 진실의 미간. 많이들 드셔보셨겠지만 그릭 요거트도 종류가 나뉘잖아요. 흐르는 질감이 있는가 하면은 꾸덕꾸덕해서 천장에 딱 던져서 붙여놔도 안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질감 있잖아요. 얘가 딱 그 질감이에요. 단맛은 빠지고 요거트 특유의 상큼한 맛은 더한 거죠. 한번 더 먹을게요. 쫀득쫀득하면서 이렇게 싹 풀리는데 소리 좋다. ASMR. 아, 개맛있다. 시리얼의 그 달달 고소한 맛이 저는 그동안 약간 청크? 청크 형태만 먹다가 또 이런 아예 알알 질감이 살아있는 그래놀라는 또 처음 먹어보는데 이건 이거대로 또 매력이 있네요. 그러니까 베리랑 오렌지랑 오렌지 너무 잘 어울린다. 맛 up up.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차라라란. 안에 이렇게 살아있어요. 호밀이. 오픈 샌드위치 가능합니다. 생크림을 예쁘게 펴발라 주시고요. 호밀빵 꼭 추가하세요. 샌드위치처럼 먹으니까 디저트 같고 맛있다. 숟가락 조정 타임. 두 번째, 신메뉴 돼지바 그릭 요거트 볼입니다. 돼지바 아이스크림 생각했을 때 알 수 있는 그 조합은 다 들어갔어요. 딸기, 그리고 쿠키 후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딸기잼, 바나나, 아래 그릭 요거트 100g이 들어있습니다. 섞어서 먹어볼게요. 아, 이제 또 딸기 시즌이네요. 딸기 너무 좋아. <laughs> 맛있어. 이거는 약간 다이어트의 그런 깔끔한 깨끗한 맛이었다면 이건 디저트예요, 디저트. 약간 살 덜 찔 것 같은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돼지바 아이스크림이 요거트화 된 느낌? <laughs> 요거트가 이렇게 쫙 1단계로 깔리면서 위에서 초코 쿠키 플레이크가 통통통통 튀면서 나 여기 있어라고 존재감을 드러낸 다음에 딸기가 나 딸기야 하고 상큼하게 탁 치고 들어온 느낌. <laughs> 이거 하면 이해가 가시나요? 그러니까 딱 그 느낌인데? 사장님 먹자랄. 와, 이거 빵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아. 통밀 돼지바 케이크. 하지만 칼로리는 전혀 걱정되지 않는. 설명 안 드리게 있는데 그냥 빵을 그냥 잘라서 주시는 게 아니라 다 토스팅이 돼서 나와요. 그래서 겉에는 바삭한 식감 그대로 살아있고 안에는 그 통밀 특유의 질감이 살아있어서 먹기 딱 좋아요. 그 차가운 빵이 아니에요. 서디스 그릭 요거트 볼은 아델라입니다. 똑같이 요거트 100g에 카카오 닙스, 그래놀라, 키위, 바나나 위에 초코 시럽이 올라갔어요. 또 다 섞어서 먹어볼게요. 스까 먹자. 짠. 디저트, 식사. <laughs> 이거는 반칙이지. 여기 카카오 닙스 식감이랑 이 향이랑 그래놀라랑 진짜 잘 어울려요. 아, 이렇게 맛있게 만들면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요? 반칙이에요, 사장님. 라스트, 통밀 샌드위치입니다. 자, 뚱드위치예요. 뚱 샌드위치. 안에 완전 꽉 들어있어요. 양상추, 삶은 계란, 슬라이스, 토마토, 체다 치즈, whole grain 머스타드일 것 같네요.
응? 햄도 들어있어. 이거 가격이 얼마나 이렇게 다 들어있어? 얼마였죠? 4,000원? 뭐야. 샌드위치는 여러분이 아는 딱 그 샌드위치 맛인데 구성이 진짜 혜자네요. 여기 위에다가 이거 올려 먹으면 어떨까? 그리고 요거트 한 스푼을 올려서 그래놀라 드세요. 맛의 풍미가 3배가 됩니다. 아니 4배. 여러분 건강한 리코타 치즈 맛 햄버거 얼마나 좋아요. 그것도 4,000원에. 4,000원의 행복이에요. 진짜 맛있다. 오도우 완식을 했습니다. 메뉴 밀크티, 히비스커스, 라이메이드, 그릭 오리지널 달러로 여기 돼지바 메뉴입니다. 그리고 통밀 샌드위치까지 7개 메뉴의 가격은 29,900원이에요. 1인당 10,000원 정도 되겠죠? 저희가 빵을 각각 1,500원이 더 나와야 되는데 사장님이 서비스로 호밀빵과 통밀빵을 챙겨주셨어요. 원래 저희가 냈어야 되는 가격은 31,400원입니다. 심지어 이 빵이 500원이에요. 500원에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퀄리티는 너무 좋죠. 꼭 빵은 추가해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스푼은 과연 몇 개가 나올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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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요. 오늘은 진짜 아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구색 맞추기용으로 메뉴가 구성된 줄 알았는데 메뉴 하나하나 모두 사장님 정성이랑 고민이 들어간 게 너무 잘 보이고요. 저는 이 가격에 이 정도 메뉴들이면 너무너무너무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고요. 혹시나 대학가 근처, 부산 대학가 근처에 맛집을 아시는 분들이나 추천하고 싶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 유니브가 찾아갑니다. 오늘도 유니브에서 스푼 챙기세요. 안녕!